있는 것도 있더라고요. 상형문자, 상형문자.
원래 그렇게 돼 있는 게 아니라요. 원래가 그래요.
아니, 상형문자에는 저렇게 표시되는 게 있더라고요.
그렇지, 이게 상형이죠, 당연히. 그건 해를 그린 거니까. 해를 그린 거. 원래가 상형에는 이거예요.
각골이나 상형문자 저렇게.
예. 그러니까 뭐 도피를 하니까 칼로 새기니까 네모 이렇게 동글동글동글하게 못 하잖아. 그러니까 네모 네모나게 된 거예요. 해 테두리와 흑점의 선을 연결해서 해 일로 돼요. 그래서 일자는 뭐 워낙 그 단어가 많으니까 뭐 그거는 그냥 패스해도 될 것 같아요. 그냥 추구의 맨 처음에 있는 거 하나만 해보면은 천고 일월명. 추구집 맨 처음에 있는 거예요.
천고일월명 하늘은 높고
예, 천지 예, 지후 초목생.
해와 달은 밝고 땅은
예, 그렇지. 하늘이 높으니 해와 달은 밝고 땅이 두터우니 풀과 나무가 초목이 자란다.
두터우니
추구집의 맨 처음에 있는 거예요. 처음만 알면 다 아는 거야. 처음 한 거예요. 천고 일월명 지후 초목생.
지후
초목생. 하늘은 둥글고, 아니, 하늘은 높으니 해와 달이 밝고 땅이 두터우니 초목이 풀과 나무가 자라난다. 추구의 맨 처음에 있는 문장이에요. 추구는 다 다섯 자 다섯 자씩 다 대꾸를 이뤄서 나오는 게 추구예요. 하늘이 높으니 해와 달은 밝고 땅이 두터우니 초목이 자란다. 그 모든 좋은 말들이 다 들어가 있는 게 이 추구집입니다. 얘는요?
단.
뭔 단이요?
아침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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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가을.
요거는 완전 그림이에요, 그림. 요 글자는. 우리가 왜 정동진 가서 해 뜨는 걸 봐요. 예, 그러면 그 사진만 봐도 촥 수평선에 해가 이렇게 떠올랐어요. 그쵸? 딱 요 그림인 거예요, 이게. 저 정동진에 가서 해 뜨는. 그때 그 유흥준의 문화답색이 막 한창 그런 역사 탐방을 하잖아요. 그 역사 탐방을 다니다 보면은 비교가 된대요. 정동진은 뜨는 태양을 보러 가잖아요. 근데 지는 노을을 또 보러 이 서쪽을 가잖아요. 근데 뜨는 태양이 멋있으세요? 지는 노을이 멋있으세요?
지는 노을이 멋있어요.
저도 지는 노을이 더 멋있거든요.
뜨는 건 멋이 없어.
근데 그 유흥준 씨가 말하기를 젊은 사람들은 동해안을 선호한대요. 뜨는 태양을. 근데 나이 든 사람들은 지는 노을 더 선호한대. 그 역사 탐방을 하다 보면은. 근데 저는 예전부터도 지는 노을이 더 멋있었거든요. 저는 예전부터도 나이가 있었나 봐. 지는 <laughs> 예, 수평선에 이렇게 수평선에 오 정말 멋있어요.
지는 노을이 멋있어. 예.
지는 노을.
뜨는 또 볼 것도 없어.
수평선에 얘가 해일자잖아요. 해가 있는 거예요. 그 아침에 우리가 정동진 해 뜨러 보는 거지 저녁에 해 들어가는 거 보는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그래서 아침 다닌 거야. 아침에 수평선에 해가 떠올랐어. 아침 그래요.
아침,
이게 한자일까요? 한글일까요? 아침.
한자.
그치, 한자예요.
그렇네. 아침.
아, 침.
진짜로.
오, 진짜로. 사전에는 안 나와요. 아침 친다고 안 나와요. 아, 근데 이게 장난이 아니고 정말이에요. 그럼 점심도 있을까요?
그 점심은
점심은 있어요.
정신,
한자지.
예, 점심도 있어요.
마음심, 마음심.
마음에 점을 찍는 게 점심이에요. 그래서 옛날에는 점심밥 많이 안 먹었어요. 마음에 정말 딱 점 찍을 정도로만 조금 먹은 거예요. 저녁은 없어요. 저녁은 글씨 없고. 그래서 아침이 아침이에요. 아침은 우리가 일어날 때 어떻게 하고 일어나요? 보통 이제 실제로 그렇게 하진 않지만 드라마 상에서 보면 아침에 일어날 때 어떻게 다 아 하고 그러죠? 아 하고 침상에서 나오는 게 아침인 거예요. 아 하고. 실제로 뭐 자고 일어나서 맨날 아침 아 이래본 적은 없지만 아 하고 기지개 키면서 예, 침상에서 나오는 게 잠에서 깨는 게 그게 아침인 거예요. 잘 때 아 하고 들어가진 않잖아요. 그쵸? 아침에 아 일어나서 이렇게 아 하고 기지개 피지? 아침. 그래서 우리가 설날을 원단, 원단, 설날. 설날, 원단.
점심은 뭐라고 그러셨어요?
마음에 점을 찍어요. 점심은 그만큼 조금만 먹었다는 거예요. 옛날에는 아침 저녁만 먹고 점심에는 마음에 점만 찍을 정도로 조금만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 점심 많이 안 먹어도 돼요. 조금만 먹어도 돼요.
그 고사에 나오는 것 같은데 저게 점심이.
이건 이렇게도 써요. 점심. 얘는 이제 아침 단위인데 얘는요? 일을 조. 얘는 일을 조.
얘도 아침인데요. 얘는 아침에 지금 수평선에 해가 이렇게 떠 있는 거예요. 이제 요거 비교해 보세요. 그리고 얘는 뭐냐면은 열심이지만 얘가 해가 풀 사이에서 지금 나온 거예요. 지금 풀 사이에서 해가 나온 거예요. 그러면 얘가 먼저 나왔을까요? 얘가 먼저 나왔을까요? 아침단의 해가 얘가 먼저 나온 해일까요? 얘가 먼저 나온 해일까요? 어떤 게 먼저 나왔을 것 같아요?
아침반죠.
아침단은 이렇게 수평선에 지금 해가 지금 정동진의 모습을 생각하시면 요거고, 이를 저는 지금 풀 사이에 해가 이렇게 떠올랐어요.
그만큼 올라온 거지.
그래서 얘가 먼저고 이제 아침단이 두 번째. 이따 뒤에서 이제 나오겠지만은 우리가 없을막이라는 게 있어요. 없을막, 그쵸? 여기다 여기 들어가면 저물몬데, 이 없을막은 뭐냐면은 풀 사이에 해가 다 들어가서 저물어서 안 보이니까 없는 거예요. 아예 전유성 개그맨.
네.
개그맨 아시죠? 그 사람은 항상 사람들이 이제 이거는 그냥 쓰는 말이잖아요. 그냥 인사치레로 하는 말인 거예요. 야, 우리 다음에 밥 먹자. 다음에 밥 먹자 그러잖아요. 그러면은 그 전유성 막 끝까지 쫓아가서, 그러니까 다음에 언제? 다음에 언제 날짜를 잡어. 전유성은 항상 그랬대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야, 우리 다음에 밥 먹자. 이거는 정말 빈말로 하는 경우도 되게 많잖아요. 근데 다음에 밥 먹자고 했는데 야, 다음에 언제? 그러면 이제 이 사람이 할 말이 없는 거야. 본인은 그냥 일반 말로 했는데 전유성 끝까지 쫓아가서 그러니까 다음에 언제 날짜를 정확하게 잡자고. 그래서 그때 기사에도 막 우리가 조만간 언제 다음에 한번 하자 이런 게, 예, 정확하게 날짜를 사람을 만나든지 그래야지 기약이 없는 말이라는 얘기죠. 조만간에 어떻게 보자.
인사치레로 한 건데 그걸 그 날짜 잡아달라면 무례한 사람이지요.
<laughs> 그래서 인사치레로 이제 막 그렇게 쓰는데 정말 그렇게 너무 이제 그런 거를 많이 쓴다는 얘기죠. 그래서 조만간 할 때도 이렇게 써요. 아침 할 때는 요거. 그래서 아침은 수평선에 해가 떠오른 거고, 조만간은 그러니까 일을 조자는 풀에서 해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일을 조가 좀 더 먼저 나온 해. 그 다음에 아침단이 좀 나중에 나온 해. 잠깐 쉬고서 하겠습니다.